맞다 맞다.
아, 야생 워프존으로 가면 되겠지?
어, 가보자. 오 shit.
와우, 와우.
오 shit. Wow, 지옥문 쉣.
일단 우리가 가장 필요한 건 경험치 농장이랑 주민자.
그치. 어, 이건 기본템도 철도끼야. 아주 좋아. 뭐야,
와, 기본템 여기 또 제작대까지 준다?
사과도 주네. 제작된 <laughs> 기본템이었어? 말까지.
양념은 없고요. 말고기, 야미.
말. 최신 버전이어서 거기다 가죽까지. 이야, 규칙 봐야겠다 이 서버. 뭐야, 이러면 대통령도 뽑나 본데?
와우.
스폰 터지겠지. 상점이 있네. 잠깐만, 이거 봐야 돼. 상점이 왜 있지?
원날개 팔았으면 좋겠다.
야, 야, 껴, 껴 뒤진다. 야, 상점 가는데 껴 뒤지는데?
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? 제가 한 번만 더. 너무 당황스러운데. 배고픔도 채우라고 또 이렇게 끼게 만들어주는 거야? 뭐지? 아니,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지, 이 상점은?
이 식사도 식사니까 배고프니까 어?
슬래시 상점.
하는 거였네.
무료 식사였네. <laughs> 무료, 무료 급식소의 아버지네.
<laughs> 어디십니까 그러면?
저, 동굴이요. 어, 뭐야. 이, 오, 뒤져.
이베이 바다바다 빨리
피딱이, 씨. 왜?
한번 그걸 해볼까?
뭐?
한번 노력해볼게.
뭘? 물, 어, 이거 피가 안 차.
어,
뭐, 뭐 하려고, 뭐야. 오씨, 어, 깜짝아.
아니 뭐 하시는 분이신지. 예.
저는 징징인데요.
저 말 찾았습니다. 피하세요.
왜 찾았어요?
And 비치.
우와.
보고 참 아쉬운데.
빈지노. 와, 빈지노 판다. 자자자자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팝콘티비 소 교배하는 장면. 사람도 사육하냐? 아니?
Yeah, bro.
이야, 애기도 있네. 애기한테 성교육을 시켜보도록 하겠어요. 자, 소랑 소가 만나면 새끼소. 자, 가자. 어휴, 불가마 시스템. <laughs>
의자를 받아들일까요?
시간은 가고 모두 잊어버려.
굳이 집을 없, 어, 집 다 없애자 그냥. 심심한데.
아, 나무 없는데 집, 집이나 캐야겠다.
아니, 나 이제 농장이나 캐야겠다.
<laughs>
<laughs> 완전 악당들 아니야 이거. 집을 다 없애버리면 얘들 집에서 나올 거야.
여러분들 집은 여기에 있어요. 이제부터.
구원의 손길을 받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길이 너무 험한가? 길을 좀 터야 되나?
리쌍이 너무 험한가 보다.
와, 그냥 빵 뿌리면 온다니까 얘들.
아니, 뭐 헨젤과 그레텔도 아니고 빵 뿌리면 막.
<laughs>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일로 와라.
<laughs>
피자빵이야. 그래, 일로 와. <laughs> 피자빵. 자, 됐다. 자, 알아서 들어가. 다음.
뭐요?
무한. 어, 무한 필요하냐?
저는 필요하지.
사탕수수.
철골렘이랑. 어, 나 죽어. 어, 나 죽어.
아, 지금 인벤 세이브 돼. 한번 죽어 그냥. 어.
아니, 일공, 일공 칸다는데?
야, 한번 죽어, 한번 죽어, 한번 죽어.
<laughs> 안 돼, 나 레벨 이십육이야.
어, 레벨 초기화돼? 아니잖아? 인벤 세이브 아니야?
그래서 죽기 싫어, 나는.
아, 그래? 아쉽다, 야.
마온나, 마 현피 뜨자.
야, <laughs>
핵, 핵탄은, 핵탄은 못 때린다는 사실.
현피들은 위에 처있네, 이씨. 너도 못 때리는데? 어디다. 개찌질해, 씨. 야!
<laughs>
이겨라. 골렘, 이겨라. 야,
어, 깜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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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.
골렘 잘 싸운다, 야. 야, 이 정도는 돼야 주민을 지키지. 빨리 죽여. 악의 무리를. 악당이야, 악당.
아, 괴물이.
아유, 철하나.
머리.
오케이, 여기까지. 하자, 그거.
그래, 내일은 박준서랑 하게 되는 거네, 그러면. 레전드. 또.
수고.